오늘의 알짜배기 주인공은 권위 있는 아버지보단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다는 이명규 씨인데요.
육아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아이가 잠만 잘 자도 쉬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최대한 엄마 아빠가 쉴 수 있는, 쉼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좀 만들고 싶어요.
월 얼마?
월 한 천만 원 정도 매출 나오고 있습니다.
육아와 창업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알짜배기를 만나기 위해 경기도 김포시를 찾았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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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일로. 아빠 안아줘. 일로 일로.
누구예요?
도준이에요. 도준이에요. 안녕.
아빠가 이렇게 육아를 하시나 봐요?
네, 요즘은 아빠도 육아해야 돼요. 와, 도준아 이거 봐봐. 산수유가 벌써 폈다.
올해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했다는 이십육 개월 도준이의 하원길은 언제나 아빠와 함께입니다.
네. 네. 도준이 밥은 먹었는데 낮잠을 안 자가지고 졸리대.
졸려 도준이? 응. 코 잘까 우리?
도준이 코 잘까?
유아기에 가족 간의 유대관계를 잘 쌓아야 한다는 생각에 회사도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던 중 의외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는 알짜배기.
코 잘까? 아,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아이 등에 대고, 어, 도준이! <laughs> 이렇게 대고 하면은 토닥이는 것과 같은 효과를 주는 쿠션이에요.
아까 재우려면 이렇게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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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야 되는데.
네, 네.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재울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쿠션이에요.
어, 그런 게 있어요?
네, 제가 만들었어요.
오.
보통 아기를 재울 때 안정감을 위해서 어부바를 해서 흔들어주거나 토닥이곤 하잖아요. 진동되는 쿠션이 토닥이는 효과를 줘서 아이가 잠에 들도록 도와준다고요.
야, 그거 신기하네요.
와.
꿀잠을 자네요.
네, 항상 이렇게 등에다 놓고서는 이거 틀면은 여기 토닥토닥 진동이 오니까
응.
음.
아기가 이제 스르르 잠들 때도 있고 저도 이렇게 옆에다 두고서는 잘 때도 있고.
어, 진즉에 좀 만들어 주시지.
아.
그럼 아기가 이렇게 느껴요, 이렇게. 이게 무슨 느낌이지?
어, 너무 신기하네.
하고서.
아, 지금 두루룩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어, 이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어, 느껴져요?
네. 아무리 순한 애기들도 잠 안 자면은 엄마들은 새벽에 너무 힘들고 잠 못 자는 게 엄마들도 힘들고 피곤하죠.
음.
네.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아이가 고민인 수많은 부모의 호응 덕에 목표 매출의 이천 퍼센트를 초과 달성하기도 했다는데요.
와, 알짜배기 많네요.
이런 댓글들. 속는 셈 치고 한번 써보자. 내가 지금 너무 죽을 것 같으니까 하는 심정으로 썼어요. 토끼잠을 자는 아가예요. 그래서 엄마도 늘 힘들었는데 요즘 한두 시간은 깨지 않고 자는 것 같아요. 조리원에서부터 등 센서 장착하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워서 자주네요. 오늘은, 오늘 낮잠은 재운 지 십오 분 만에 자고 있어요. 정말 제 몸이 살 것 같아요. 네, 정말 효과를 보시는 분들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네, 써주고 계세요.
한편 알짜배기 쿠션 덕에 더 이상 자는 시간이 두렵지 않다는 아기 엄마를 찾았습니다.
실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백이십이 일 됐어요. 예, 사 개월 됐어요.
안녕.
아유, 예뻐라.
안녕하세요.
얌전하네요.
안 해달라 그러지 너.
아이고, 아이고.
응? 안 해달라 그러지.
이런 게 잠투정이에요?
잠투정일 수도 있고.
출산 후 아직 회복되지 않은 몸 상태인데도 하루에도 몇 번씩 안아서 재우다 보니 팔목부터 허리까지 아프지 않은 곳이 없다는데요.
아니, 패드가 어디 있는 거예요?
안기고 있고 싶어 해요, 아가들이. <laughs>
이거요?
아.
크고 무거운 육아용품을 쓸 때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 가볍고 얇게 만들었다는데요. 덕분에 여기저기 옮겨 쓸 수 있어서 유용하다고요.
잠들었어요?
이렇게 빨리 자요. 효과를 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쿠션의 진동 토닥임만으로 아기를 재운다는 게 근거가 있는 말인가요?
잘 때 제일 이뻐요.
안고 있어서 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안고 있으면은 그냥 안고 있을 때는 이렇게 보채는 게 더 길었거든요. 패드 올리고서 조금 이렇게 가까이 밀착시키니까 금방 잠이 들어요. 그 진동 때문에.
그 희한하네요.
도현아! 너 때문에 진동 쿠션 만들었잖아. 그래서 너, 너도 촬영하러 온 거야. 신나? 엄마 아빠가 힘들어가지고 너 맨날 차만 안 자고 울고 그랬잖아. 그래서 차에, 차에 태워 맨날 재웠던 거 기억나? 그냥 시동 걸고 가만히만 있어도 안 되고요.
안 자겠죠?
무조건 동네를 두 바퀴 돌아야 됐었어요.
맞아요.
차만 태우면 잔다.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지 잠들어요.
네.
차를 타면 졸린 이유는 차의 진동수와 엄마가 보살펴줄 때의 진동수가 비슷해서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냥 무작정 이 쿠션에 있는 진동 구현이 되느냐, 가능하냐. 무작정 들이밀었죠.
차에서 느끼는 진동을 쿠션에서도 느낄 수 있게 하면 차에 태우지 않고도 재울 수 있겠다는 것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알짜배기. 차에 탄 것 같은 진동을 구현하는데 이 년이 넘게 걸렸지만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요?
원동력은 일단 무조건 가족이죠, 사실. 가족이었고요. 물러설 곳을 생각하면 자꾸 뒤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러설 곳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무조건 완성시킨다라는 생각으로 달렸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하며 고민을 해결하는 일에 열정을 쏟고 싶다는 알짜배기를 응원합니다.